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오늘의 운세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이일 출처 지윤철학원. 쥐띠 구십육 년생 팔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귀를 열어두면 좋은 정보도 얻고 기회가 온다. 쥐띠 칠십이 년생 오늘의 운세는 따뜻한 말 한마디와 밝은 미소가 좋은 관계로 만들어준다. 쥐띠 육십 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신에게 유리하게 작용해주고 있으니 금전적인 면에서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다. 쥐띠 사십팔 년생 삼십육 년생 오늘의 운세는 최선을 다해서 할 만큼 했으면 그것으로 만족하라. 소띠 구십칠 년생 팔십오 년생 오늘의 운세는 남에게 잘하고 베풀면 결국 자신에게 돌아오는 법이다. 소띠 칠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처음부터 이익만을 바라볼 수는 없다. 장기적으로 바라보라. 소띠 육십일 년생 오늘의 운세는 생산업이나 제작업을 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운이 찾아온다. 소띠 사십구 년생 삼십칠 년생 오늘의 운세는 활동적으로 움직이게 되는 하루다. 움직이는 만큼 이득이 따른다. 범띠 구십팔 년생 팔십육 년생 오늘의 운세는 여러가지로 해야 할 일이 많아서 힘들겠다. 범띠 칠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과음이나 과식하게 되면 몸의 기능이 저하될 우려가 있으니 조심하라. 범띠 육십이 년생 오늘의 운세는 몸과 마음이 불편해진다. 이런 때일수록 낙관적이고 긍정적인 사고가 필요하다. 범띠 오십 년생 삼십팔 년생 오늘의 운세는 받으려고만 하기 때문에 불만이 생기는 것이다. 토끼띠 구십구 년생 팔십칠 년생 오늘의 운세는 분위기에 휩싸이지 말고 침착하게 행동해야 한다. 토끼띠 칠십오 년생 오늘의 운세는 그냥 놔두면 문제가 될 수 있으니 마무리를 잘 지어라. 토끼띠 육십삼 년생 오십일 년생 오늘의 운세는 가정 내의 문제는 솔직한 대화로 해결하라. 토끼띠 삼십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아쉬운 것이 인생이다. 하고 싶은 하지 못하고 시간만 가니 자꾸 덧없다는 생각이 들겠다. 용띠년생 팔십팔 년생 오늘의 운세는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사람과 특별한 관계로 발전한다. 용띠 칠십육 년생 오늘의 운세는 활동 영역이 넓어진다. 위외의 도움을 받게 되는 행운의 날이다. 용띠 육십사 년생 오십이 년생 오늘의 운세는 그동안 쌓아온 인간관계로 득을 볼 수 있다. 늘 즐거운 마음으로 대하라. 용띠 사십 년생 오늘의 운세는 긍정적인 생각이 좋을 결과를 가져다준다. 뱀띠 일 년생 팔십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이도 저도 아닌 태도에서 벗어나 확실한 모습을 보여줘라. 뱀띠 칠십칠 년생 육십오 년생 오늘의 운세는 위험 요소가 곳곳에 숨어있다. 잘 헤쳐나가기 위한 남다른 지혜가 필요하다. 뱀띠 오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고집을 피우는 것이 결국은 자신을 더 힘들게 한다. 뱀띠 사십일 년생 오늘의 운세는 마음의 여유를 가져라. 초조하면 오히려 꼬인다. 말띠 이 년생 구십 년생 오늘의 운세는 안전이 최선이다. 굳이 모험을 할 필요는 없다. 말띠 칠십팔 년생 오늘의 운세는 이익이 있어도 무리하면 물거품이 된다. 작은 것에 만족하도록 하라. 말띠 육십육 년생 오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움직임이 둔하다. 여유를 가지고 차분하게 기다려라. 말띠 사십이 년생 오늘의 운세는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이다. 평정심을 찾도록 편안하게 하라. 양띠 구십일 년생 칠십구 년생 오늘의 운세는 무책임한 행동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마라. 양띠 칠십구 년생 육십칠 년생 오늘의 운세는 후회하느니 힘들더라도 차라리 시도하는 것이 낫다. 양띠 오십오 년생 오늘의 운세는 바라는 만큼의 이익은 없다. 주어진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하다. 양띠 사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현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해진다. 원숭이띠 구십이 년생 오늘의 운세는 상대가 달라지기를 바라거나 완벽을 요구하지 마라. 맞춰나가는 것이 현명하다. 원숭이띠 팔십 년생 오늘의 운세는 스스로 억제하고 참고 있지만 마음은 자꾸 끌려간다. 원숭이띠 육십팔 년생 오십육 년생 오늘의 운세는 뭔가 다른 방법을 시도해야 가능성이 높아진다. 원숭이띠 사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협조하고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 감사를 표하도록 하라. 닭띠 구십삼 년생 팔십일 년생 오늘의 운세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줘라.
닭띠 육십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아직 알 수 없으니 불확실한 일에 나서지 말아야 한다. 닭띠 오십칠 년생 사십오 년생 오늘의 운세는 잠깐 지나가는 어려움에 낙심할 필요는 없다. 힘들게 이루어지겠지만 뜻대로 될 것이다. 닭띠 삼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아무리 바쁘더라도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고 처리해라. 개띠 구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쉽게 꺼지지 않을 사랑의 불길에 휩싸인다. 개띠 팔십이 년생 오늘의 운세는 두 사람 사이에 솔직한 대화가 이루어지는 날이다. 개띠 칠십 년생 오십팔 년생 오늘의 운세는 욕심을 버리면 큰 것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다. 개띠 사십육 년생 삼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혼자만의 조용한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좋겠다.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이다. 돼지띠 구십오 년생 오늘의 운세는 맹목적인 사랑에 빠지기 쉽다. 감정에 따라 상대를 이끌어가려고 하거나 사랑을 요구하지 마라. 돼지띠 팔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계산이 필요하다. 이득을 고려해야 한다. 돼지띠 칠십일 년생 오십구 년생 오늘의 운세는 매상을 올리려고 무리하다가는 오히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돼지띠 사십칠 년생 삼십오 년생 오늘의 운세는 단독으로 결정하지 말고 의논하라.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